국수 고명이 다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잔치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수는 소면을 준비해 주세요. 조개살인데 이거는 깨끗하게 씻었거든요. 나중에 간장하고 마늘 넣고 볶을 겁니다. 김치는 썰어서 준비합니다. 부추하고 쪽파입니다. 부추는 살짝 데쳐가지고 나물로 사용할 거고요. 쪽파는 양념장을 만들 겁니다. 양념 재료로 참기름하고 진간장하고 통깨하고 고춧가루하고 마늘하고 집간장이 있으면 됩니다. 멸치하고 꼭지 다시마인데 요거는 육수를 낼 겁니다. 먼저 육수를 내도록 합니다. 멸치하고 꼭지 다시마 넣고 육수를 내주세요. 육수가 펄펄 끓는데 건더기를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마 먼저 건져내주세요. 그리고 멸치는 한 일, 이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진하고 구수한 육수가 완성입니다. 식혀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어주세요. 부추를 살짝 데쳐줍니다. 부추는 생으로도 먹기 때문에 살짝만 데쳐주세요. 불을 끕니다. 데친 부추를 바로 찬물에 담궈주세요. 바로 담궈줍니다. 부추를 꼭 짜주세요. 이렇게 꼭 짜줍니다. 꼭 짠 부추를 썰어주세요. 나물을 무칠 겁니다. 부추를 무쳐줍니다. 집간장 두 스푼 들어가고요. 마늘 반 스푼입니다. 고춧가루 반 스푼 들어가고요. 통깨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참기름 들어갑니다. 부추를 이렇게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나물을 무쳐줍니다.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서 쪽파를 썰어주세요. 용기에 쪽파를 담아주세요. 쪽파가 담길 정도로 간장을 부어줍니다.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반 스푼 들어갑니다. 여기에 참기름 좀 넣어주세요. 통깨 넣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양념장 완성입니다. 조개살을 볶아줍니다. 마늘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집간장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조개살을 볶아줍니다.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조개살 볶음이 완성입니다. 조개살 볶음이 완성입니다. 국수 고명이 다 끝났습니다. 국수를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수를 삶아 보겠습니다. 펄펄 끓어서 국수를 넣어줍니다. 빽 돌아가면서 넣어주세요. 펄펄 끓을 때 찬물을 좀 넣어주세요. 그래서 그리고 한 번 더 끓으면 국수가 다 익은 거거든요. 국수가 다 돼서 찬물로 헹궈줍니다. 샤워시켜주세요.
전분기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잔치국수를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를 올려줍니다. 총쩍 썰은 김치도 올려주세요. 조개살을 듬뿍 얹어줍니다. 옆에 육수를 부어줍니다. 위에 양념장을 얹어주세요. 시원하게 드시려면 얼음을 얹어줍니다. 부산아지매표 잔치국수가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여름 시원하게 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